구글이 이천십오 년부터 제공하던 구글 포토의 고화질 파일 무료 저장 서비스를 이천이십일 년 유월을 끝으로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무료 유저는 십오 기가까지 저장이 가능하며 메일이나 드라이브 같은 다른 서비스와 용량을 공유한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미리 업로드한 사진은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지금입니다. 빨리 움직이십시오, 여러분.
네, 다음 소식입니다.
네.
다음 소식은 개인적으로 좀 통탄할 만한 소식입니다.
음.
뭐가 또 없어졌나 보네.
네, 아주 오래전부터 이제 구글이 그 구글 포토에 사진을 올리면 무제한으로 이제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영상도 무제한, 사진도 무제한, 무료 회원도 무제한.
음. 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전 주변 모든 인들한테 이제 사진은 구글 포토에 백업하는 거야 라고
장점이었죠.
음.
추천하고 다녔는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을 끝으로 이제
네.
음.
무제한 업로드는 중단하겠다라는 소식을 밝혔습니다.
맞습니다.
음.
한 육, 칠 개월 남짓 남았네요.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게 들으니까.
네.
이천이십 년도 여러분 이제 끝나갑니다.
음.
네.
행복하셨죠?
갑자기? <laughs>
<laughs> 어, 구글과 함께하는 이 또 연말 마무리 같은 느낌인데, 구글이 원래 이렇게 뭔가 서비스를 냈다가 죽이기도 하고 아니면 뭐 또 새로운 거 냈다가 비슷한 거 또 내기도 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구글 포토도 그런 거의 일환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뭐.
그냥 구글이 구글 한 건데,
음.
어, 구글이 구글한 거지.
근데 약간 그거랑 핀트가 다른 건 뭐냐면, 일단 구글이 구글을 하는 케이스는 일반적으로 잘 안 나가.
네네. 음. 음.
음.
갖고 없애버려 그냥.
어, 그냥 이거 뭐 없었던 일로 하겠습니다.
음.
뭐 이런
음.
<laughs> 네네네네네.
느낌이라면 이번에 구글 포토는 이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는 거야.
아.
지금 제가 알기로 구글이 구글 포토를 쓰는 사람이 한 십억 명 정도 될 거예요.
네네네.
음, 그리고 매년 이 데이터 저장 때문에 일조 가까이 지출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이 사람들한테 돈을 끌어올 수가 없잖아.
음.
그치.
음, 그러니까 구글도 굉장히 좀 난처했을 거고, 앞으로 미래를 보면 십억 명이 아니라 이십억 명이 쓸 수도 있고 계속 성장을 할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이쯤에서 빨리 손절을 하지 않으면 큰 돈을 더 잃지 않을까,
음.
음.
이런 판단이 섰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구글이 지금까지 그럼 이거를 제공할 이유는 뭐였을까요?
구글 포토라는 서비스로 일단 사람들을 유도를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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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에는 알파고의 진화가 끝났다.
아,
아, 배울 걸 다 배웠다.
음. 그러니까 구글 포토를 지금까지 계속 무료로 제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야, 니네 사진 좀 줘봐.
음. 음.
이걸로 우리가 우리 알파고 좀 키워볼게. 이거 니네 사진 매겨서 무슨 사진인지 공부 좀 시킬게.
음. 네.
음.
음.
그러면 구글 입장에서는 알파고라는 새로운, 아니, 물론 알파고로 이제 대표되긴 하지만
네.
네네네.
구글의 그 인공지능 시스템들을
네.
음.
뭐 이제 발전시키는 소스의 역할을, 여러분들의 사진이 다 그 자양분이 됐습니다. <laughs> 구글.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약관에 써 있더라고요.
음.
이 사진은 뭐 우리의 용, 공부 용도로, 어, 그 연구 목적으로 쓸 수 있다 이런 게 되어 있으니까.
쓸 수 있다. 음. 물론 그 사진을 누군가 이, 이거는 긍정이가 올린 사진이야 이렇게 특정하거나 개개인이 열어볼 수는 없지만,
음. 음.
네.
어쨌든 구글의 시스템이 그 하-, 사진들을 이용해서 어, 이 사진에는 강아지가 있네요.
음. 음.
이 사진에는 고양이가 있네요.
음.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스가 된 거죠.
네네네.
그리고 흔들린 사진들은 아, 이렇게 해보니까 사람 이렇게 바꿔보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안 흔들린 사진처럼 느끼더라
음.
음.
라고 하면서 점점 그 머신러닝을 통해서 뭔가 흔들린 사진을 보정한다거나 기울은 사진을 보정한다거나 이런 능력들이 계속 키워나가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구글이 할 수 있었던, 구글이 무료로 그래도 무료로 제공했을 때 우리한테 돌아오는 게 있어, 어, 얻는 게 있어 라고 생각했을 텐데 이제는 그게 어느 정도 끝난 게 아닌가
네. 얻는 게 좀 있어. 음.
음.
그런 생각이 들고, 사실은 무제한 고화질 저장 서비스라고 했지만 원본 저장은 아니었어요.
네. 음.
맞아요.
음, 정확히 말하면.
맞아요.
그러니까 원본과 다를 바 없이 구글이 압축하는 우리의 기술을 이용해서 원본과 다를 바 없는 사진처럼 보이게 해주겠다라는
음.
음.
거지, 어쨌든 원본 파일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뭐 십 메가짜리 파일을 올리면 뭐 일, 이 메가로 줄어 있어요.
음.
다만 그냥 일상적으로 쓰기에 전혀 문제가 없는 화질로 줄어 있고, 영상 같은 것도 포케이로 올린다고 해도 풀에이치디로 바뀌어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의 압축을 거쳤지만 어쨌든 일상 영역 안에서는 아무런 영향이 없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야 구글 포토 짱!
맞아요. 음. 음.
구글 포토에 저장, 사진 저장해놓으면 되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 압축을 하는 서비스조차도 여러분들에게 기본으로 주어지는 십오 기가의 그 용량에 차감을 해서
음. 네. 음. 음.
음.
저장을 하겠다라는 소식인 거죠.
그쵸.
일단 그 이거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존의 사용자들한테 화질 열화 약간의 열화를 감안하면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계속 그냥 무조 그냥 일종의 서브 백업이라도 거기를 꼭 쓰고 있었는데 두 분은 쓰고 계셨어요?
음. 네. 음.
구글 포토?
저는 구글포토 안 씁니다.
아예 안 써요. 왜요?
네.
그 구글의 인공지능이 성장하는 걸 용납할 수 없나 보죠?
아니 일단 내 파일 원본을 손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아, 압축을 하는 거니까. 아, 압축을 어쨌든 하는 거니까.
음, 그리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네.
네가 뭘 알아? 내가 해줄게. 이런 느낌이잖아.
음, 그쵸.
어, 너무 싫어.
<laughs>
너무 싫어.
아망두는요?
저도 안 씁니다.
<laughs> 저만 쓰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아, 저는 일단 사진의 용량이 이 두 분이 평생 찍을 사진을 <laughs> 저는 일 년에 찍기 때문에 <laughs>
네. 음. 이미 그쵸, 그렇죠,
그쵸.
그러니까 일 년에 찍는 사진의 용량이 한 육백 기가, 칠백 기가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거 어떻게 관리해? 사진 관리하는 팁 잠깐만 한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그냥 안 하는 거 아니야, 관리?
네.
안 해요.
통으로 다 밀어넣고 그냥 어딘가에?
<laughs> 아, 장난이고, 그 저는 그 사진들을 일 년 단위로 끊어놓거든요.
네. 어.
네, 어쨌든 사진 관리 자체를 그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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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클라우드에도 근데 한 이, 삼 년만 사면 이 테라 요금제 써도 못 넣어요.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것들을 이제 제 나스에다가 연도별로 다 옮겨놓죠.
다시 옮겨요. 어. 그럼 연말에는 그 한 해의 사진을 좀 싹 정리해가지고
네, 일월 일일 날은 사진 정리하는 날입니다.
줄일 거 다 줄이고 걔를 이제 아, 또 안 줄여요?
아니요, 왜 줄여요? 원본을 건드리면 안 되지. 어, 저의 핸드폰 사진 찍는 동안 사진이 동시에 세 군데 백업이 돼요.
어. 아니.
<laughs> 일단 제, 제 핸드폰은 저장이 되고
<laughs> 이 병, 네.
네.
네네네.
아이클라우드 백업되고 그다음 나스에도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아, 병적으로 이렇게 사진 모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아무튼 그런 분들을 위해 구글 드라이브 쓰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어, 조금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사 준비를.
다행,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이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 그러니까 내년 유월에 종료되는 거예요.
네. 음.
네.
네네.
내년 유월까지 올라가는 사진, 영상은 괜찮아요.
음. 이제 건들지 않겠다.
아, 소급적으로 해주는구나.
네.
음.
그리고 그 유, 유월이 지나고 나서도 계속 유지가 됩니다.
네.
걔네는.
음.
그 이후에 올리는 것들만 이제 카운트가 되는 거죠.
용량 카운트를 하겠다.
지우지 말아야겠네요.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원래 구글 픽셀을 쓰던 사람들에게는
네.
네.
또 픽셀도 사진이 카메라는 한 개인데 머신러닝 통해서 사진 잘 나오게 만드는 아주 기깔나는 핸드폰 아닙니까?
음. 잘 나오게 만들어주죠. 음. 음.
그러니까 픽셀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기능들을 촉진하기 위해서 계속 무제한 요금제를 제공을 해줬단 말이에요.
네. 음.
아, 무료로 계속 업로드를 할 수 있었죠.
음, 원본으로 계속 올릴 수 있게
네네네.
네.
해줄게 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한테도 이제 뺏어버리는 건가요?
그 픽셀 지금 기 유저들은 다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
음.
네.
앞으로 나오는 픽셀은 이제 해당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게.
아, 그러니까 픽셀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음.
네.
앞으로는 약간 멜론폰 같은 거네요.
그러네. <laughs>
그치.
음.
그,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켜서 전원만 켜고서 인증하고.
네.
음.
음.
그래서 보니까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즘 픽셀 원이 가격이 치솟고 있더라고요.
네. 음. 아, 낡은 픽셀 원을 그냥 이제 켜놓고 걔를 통해 업로드를 시켜라.
음.
뭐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진짜 멜론폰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딱 그 픽셀을 사는 순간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다 필요 없고 평생 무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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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그렇지.
음.
아, 그 저는 이제 아직 뭐 정책은 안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학교 예전 다니던 학교 계정이 구글 드라이브 그거 무제한 요금제였어요.
네.
네.
그리고 사진도 같이 무제한으로 올리고 원본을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어서, 저는 근데 두 분처럼 사진을 막 엄청 백업하는 성향은 아니라 일 년에 뭐 한 만 장이나 찍을까? 이런 정도인데 그런 것들을 다 담아놓고 있었는데 약간 추억 보듯이 가끔 보는 재미가 있었거든요.
네.
그것 때문에 저장해 놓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거도 어떻게 정책이 나올지 좀 같이 같은 맥락으로 바뀔 수도 있겠네요.
네.
음.
예, 아무튼 구글이 또 구글을 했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음.
안타깝네요.
네, 다음번 사진 이동지를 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철새도 아니고 이렇게 돌아.
진짜 이제 근데 대체제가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옛날 옛적에 플리커, 야후에서 이런 것도 지원해주지 않았어요?
그 플리커도 마찬가지로 일 테라 정도 이제 무료, 네,
고용량으로. 음. 맞습니다.
음.
있었죠.
근데 역시, 역시나 이것들을 기업들이 하고는 싶지만 막상 또 글로벌하게 커지면 유지하기 굉장히 부담스러운 분야인 것 같아요.
저는 제일 걱정되는 게 유튜브입니다.
네, 아, 유튜브.
유튜브 저희 한 시간짜리 영상 올라가면 한 사, 오 기가 되거든요.
네.
네.
이 파일들이 근데 우리만 올리는 게 아니잖아.
음, 맞아요.
전 세계 수많은 유튜브 어, 수응 어, 그런 영상들이 계속 올라올 텐데
맞아요. 수억 명, 수억 건이, 네.
음.
앞으로 이것들을 어떻게 처리해 나갈지.
그거 하려고 지금 이거 빼는 거 아니에요?
아, 그 방 빼는 거예요?
네, 이거 용량 지우고 그 하드에다가 이거 영상
넓히려고?
아, 그러는 거야?
넣으려고.
아, 티오, 티오 내는 거예요?
<laughs> 네, 네, 티오 발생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뭐 유튜브 소식 나오면 또 전해드릴게요.
유튜브는 설마 건들지 않겠지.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죠.